오늘은 시군별 잼버리 프로그램을 안내해 보겠습니다. 2023년 새만금 세계 스카우트 잼버리는 전라북도 14개 시군과 함께합니다. 군산은 익스트림 스포츠와 근대 문화유산 오리엔티어링, 재생에너지, 홀로그램, 미래자동차 체험 등이 있습니다. 익산은 4대 종교 성지 탐방과 유네스코 역사체험, 익산 주얼리 투어와 체험이 있습니다. 전주는 한옥마을 도시 보물 오리엔티어링, 팔복동 시간여행, 수소자동차 체험 등이 있습니다. 완주는 에코 어드벤처 어워드, 놀토피아 체험이 있습니다. 진안은 마이산 역사 생태체험, 친환경 힐링 및 미세먼지 저감숲 체험 등과 슬로푸드 오리엔티어링이 있습니다. 태권도 체험 및 태권도 품새 승급 인증 과정과 슬로푸드 오리엔티어링과 수상활동 프로그램이 있는 것은 무주입니다. 장수는 금강청리 비단물길과 뜬봉샘 생태탐방, 장수에서 만나는 철의 왕국 가야 이야기가 있습니다. 임실은 재난안전과학체험과 익스트림 스포츠, 슬로푸드 오리엔티어링이 있습니다. 남원은 광한루 및 예촌 전통체험 오리엔티어링과 지리산 생태탐방 및 판소리 배우기가 있습니다. 순창은 맨발 걷기 트레킹, 슬로푸드 오리엔티어링이 있습니다. 정읍은 기상, 천문, 별 찾기, 과학체험 등이 있습니다. 고창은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체험, 산악활동, 항공활동 등이 있습니다. 부안은 줄포만 어드벤처 존과 해양활동, 윈드서핑, 바나나보트, 제트스키 등, 그리고 위도 브라운시 섬 체험 캠프, 직소천 산수 프로그램 등이 있습니다. 김제는 벽골 제광 강지 농경문화체험이 있습니다.